안녕하세요. 당신의 하루를 보약으로 만들어드리는 명품인생입니다. 걷기, 신이 내린 최고의 명약이자 돈 한 푼 안 들이는 가장 완벽한 운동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1시간 이상, 10,000보 이상 걷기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 정도면 건강관리 잘하고 있는 거겠지? 하고 뿌듯해 하시면서요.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왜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걷기 운동인데 걸으면 걸을수록 허리가 뻐근하고 무릎이 시큰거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을까요? 보약인 줄 알았던 걷기 운동이 나도 모르는 잘못된 습관 때문에 오히려 내 몸의 관절과 척추를 망가뜨리는 독이 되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수많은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의사들이 이것만큼은 절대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최악의 걷기 습관 3가지와 당신의 평범한 걸음을 명품 보약으로 만드는 핵심 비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고개를 푹 숙이고 땅만 보며 걷는 습관입니다. 혹시 공원이나 등산로에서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수구리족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나이가 들수록 넘어질까 불안한 마음에 자꾸 바닥을 보게 되죠. 하지만 이 자세는 우리 목과 허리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우리 머리는 생각보다 아주 무거워서 보통 4에서 5kg, 마치 볼링공 하나를 목뼈가 아슬아슬하게 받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고개를 15도만 숙여도 우리 목이 받는 하중은 12kg, 30도를 숙이면 18kg까지 늘어납니다. 이 무게를 목이 감당하지 못하니 어깨와 등 근육이 대신 억지로 버티게 되고 결국 목 디스크뿐만 아니라 두통, 어깨 결림까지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등이 굽고 가슴이 움츠러들어 폐의 공간을 좁게 만들기 때문에 호흡이 얕아져 운동 효과까지 떨어뜨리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턱은 살짝 안으로 당기고 시선은 정면보다 15도 정도 위, 약 10에서 15m 앞을 바라보며 걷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이렇게 가슴을 활짝 펴고 걸으면 굽었던 등이 펴지고 폐활량도 늘어나 운동 효과가 2배가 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팔짱을 끼거나 주머니에 손을 넣고, 즉 팔을 거의 흔들지 않고 하체로만 걷는 습관입니다. 특히 날씨가 춥거나 혹은 어색해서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걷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걷는 순간 걷기는 전신 운동에서 하체 노동으로 전락합니다. 팔을 흔드는 것은 단순히 리듬을 맞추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균형을 잡고 척추의 좌우 균형을 맞춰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나아가 팔을 앞뒤로 힘차게 흔드는 것 자체가 등과 어깨, 복부 근육까지 사용하는 아주 훌륭한 상체 운동입니다. 팔의 움직임이 혈액을 전신으로 펌프질하는 역할도 하죠. 그런데 팔을 고정시키고 걸으면 이 모든 운동 효과를 포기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부담이 고스란히 허리와 골반으로 전달되어 몸의 불균형을 심화시키고 넘어질 위험도 오히려 더 커집니다. 마치 손에 계란 하나를 가볍게 쥔 듯 주먹을 쥐고 팔꿈치를 약 90도로 구부린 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앞으로는 배꼽 높이까지, 뒤로는 엉덩이를 살짝 스칠 정도로 리듬감 있게 흔들어 주시면 상체와 하체가 조화를 이루며 칼로리 소모도 훨씬 커지는 최고의 걷기 운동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신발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타이어가 닳으면 바로 바꾸시면서 우리 몸의 타이어인 신발에는 너무 무심하지 않으셨나요? 밑창이 다 닳아 쿠션이 사라진 신발은 걷는 내내 그 충격이 발목과 무릎, 척추에 그대로 전달되게 만듭니다. 반대로 너무 푹신하기만 한 일부 최신 유행 신발들은 오히려 발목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발목을 삐거나 넘어질 위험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발 교체 시기는 언제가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보통 500에서 800km를 걸었다면 교체하라고 권장합니다. 매일 1시간씩 걷는 분이라면 1년이 채 안 되는 시간이죠. 지금 신고 계신 신발의 밑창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쪽만 유독 닳아있다면 이미 걸음걸이에 불균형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비싼 신발이 좋은 신발이 아닙니다. 내 발에 꼭 맞는 편안한 신발이 최고의 신발입니다. 신발을 고르실 때는 발 뒤꿈치를 잘 잡아줘서 안정감이 있고 신발 앞부분이 부드럽게 잘 구부러지며 적당한 쿠션감이 있는 운동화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보약인 줄 알았던 걷기 운동을 독으로 만드는 최악의 습관 3가지, 잘못된 시선, 잘못된 팔 움직임, 그리고 잘못된 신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걸음은 더 이상 단순한 이동이 아닙니다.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 한 걸음 정성껏 내디뎌 보세요. 걷는 시간이 내 몸과 진정으로 대화하는 명품 시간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시청자분들의 건강한 아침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저희 명품 인생과 함께 하루하루 더 건강해지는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매일이 보약이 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명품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